안녕하십니까. 건강하고 풍요롭고 행복한 삶으로의 변화, 최상의 컨디션으로의 변화를 추구하는 체인지 라이프입니다. 이 시간 우리 그 부자가 되는 체질, 기질에 대해서 공부를 계속해 갈까 합니다. 이 기질과 체질을 알고 나면 생기는 일들이 있습니다. 바로 건강과 부, 행복을 얻어집니다. 얻을 수가 있습니다. 부자 운이 따라 들어옵니다. 이 기질과 체질을 알고 나면 사랑과 열정을 불태울 수 있고, 집념과 투지를 관철시킬 수 있고, 분석 판단력을 한층 더 높여서 정확도를 기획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랑과 열정, 집념과 투지, 또 분석 판단력, 이런 것은 우리가 부자가 돼가는 그런 도상에서 너무너무 중요한 특질들이고 꼭 갖춰야 될 것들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있었을 때 부자 운이 따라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머리와 몸은 서로 다릅니다. 이것을 알고 나면, 머리와 몸이 다르다는 걸 알고 나면 시간과 일에서 자유를 획득할 수가 있고, 그야말로 득안, 혜안을 외울 수가 있습니다. 보이는 눈을 갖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돈의 흐름을 볼 수가 있고, 인생 계획을 세울 수가 있고, 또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와 몸을 다르다는 것, 즉 머리는 기질을 얘기하고 몸은 체질을 얘기합니다. 머리는 마음을 얘기하고 몸은 체형을 얘기하는 거죠. 바로 기질과 체질이 다르다는 것이, 서로 다르다는 것을 알고 나면 이러한 돈의 흐름이 보이고 또 인생 계획이 잡히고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서 쫓기지 않고, 시간에 쫓기지 않고, 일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를 획득하면서 멀리 내다보고 크게 내다보는 득안, 혜안을 가질 수가 있게 되니 이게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질과 체질을 안다고 하는 거, 이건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고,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는 부자의 체질을 알아야 되고, 또 내 자신을 부자의 체질로 만들어야 됩니다. 또 부자의 기질을 알아야 되고, 내 자신을 그러한 부자 운이 따르는 기질로 만들어 가야 됩니다. 즉, 내 머리와 몸을 부자가 될 수 있게끔, 되지 않으면 안 되게끔, 반드시 그러한 결과가 나오게끔 알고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가장 편안하게, 가장 빠르게, 가장 쉽게 우리는 부자가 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렵게 고생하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쉽고 편하게, 또 느리게가 아니라 빠르게, 자유롭게 여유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바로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법칙, 이것을 알고 나면 우리는 많은 것이 달라집니다.
단잠을 잘 수 있게 되고 몸과 마음을 항상 이완시켜서 릴렉스, 편안하게 할 수 있고 온몸의 통증을 관리할 수가 있고 통증이 없는 몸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그리고 아주 단정하고 아름다운 몸매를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것들을 다 동시에 이룰 수 있는 것들이 바로 부자의 체질법이고 부자의 기질법입니다. 이 부자와 부자의 체질과 부자의 기질을 익히게 되면 쉽게 부자가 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너무 좋지 않습니까? 부자의 체질과 기질을 내 스스로 갖춤으로 인해서 내가 잠을 편히 잘 수 있고 행복한 밤을 맞이할 수 있고 또 온몸의 긴장을 풀어서 편안하게 온몸을 릴렉스 시킬 수 있고 온몸의 통증이 없이 항시 상쾌하게 통증 관리를 할 수가 있고 또 단정한 몸매, 흐트러지지 않는 몸매, 퍼지지 않는 몸매를 가질 수 있으니 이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바로 바로 몸과 마음, 즉 몸은 체질이고 마음은 기질입니다. 그래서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법칙을 우리가 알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들이 쭉 진행되면서 이러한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함께 공부해가고 함께 연구해가고 함께 알아가는 이런 시간을 갖고자 하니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홀몬 법칙이 있습니다. 홀몬 법칙. 기질과 체질을 만드는 홀몬 법칙이죠. 이것을 알고 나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이 몸을 활력 체질로 만드는 게 바로 갑상선 호르몬이거든요. 그래서 갑상선 호르몬을 왕성하게 분비시키는 방법은 너무너무나 많습니다. 그런 것은 차츰 영상이 진행되면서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활력 체질이 됐을 때 신나게 일하고 신나게 놀고 신나게 즐기고 멋진 삶을 사는 거고, 스트레스를 한 방에 날려버리는 것이 바로 부신수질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없는 인생을 살게 되면 건강하고 즐겁고 명랑하고 행복하고 돈 버는 것이 즐겁고 일하는 것이 즐겁고 여행 가는 것이 즐겁습니다. 튼튼한 뼈대, 아주 멋진 몸매, 강한 뼈대, 몸매, 이런 것을 만드는 게 부갑상선 호르몬입니다. 이런 부갑상선 호르몬을 다스리는 방법은 너무나 쉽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음식이라든가 명상이라든가 향기라든가 여러 가지 또 이미지 상상 훈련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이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서로 행복한 삶, 스트레스 없는 삶, 활력 체질을 만들고 아주 뼈대 튼튼한 몸매를 갖춰서 아주 건강하고 부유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우리가 부자 체질과 부자 기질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이것 알고 계시나요? 바로 한 스푼도 안 되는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이죠. 이것이 알고 나면 어떤 변화가 생기느냐. 이 한 스푼도 안 되는 이 에스트로겐에 의해서 여자 일생의 40년이 지배돼 버립니다. 여성이 15, 6세, 14, 5세가 지나면서부터 여성으로서의 삶이 시작되고 50이 넘어가면서 이제 완경기가 오면서 여성으로서 삶이 거의 마무리가 되는데, 바로 이 40년의 인생이 이 티스푼 하나도 안 되는 이 에스트로겐에 의해서 여성의 모든 것이 결정이 됩니다. 피부, 성격, 뭐 모든 것들, 몸매, 이런 모든 부인병, 이런 것들이 다 결정이 되는 거죠. 또 성호르몬을 알고 나면 사람의 활기가 넘치고 남녀 갱년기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특히 부자로 되고자 하는 경우에는 이 왕성한 성호르몬이 이렇게 분비돼야지 됩니다. <laughs> 예, 그래서 남성은 더욱더 남성답고 여성은 더욱더 여성다웠을 때 더욱더 쉽게 부자가 될 수 있고, 그러한 체질로 변화됐을 때 더 쉽고 편하게 이렇게 부자의 반열에 오를 수 있는 내 인생이 돼 가는 것들입니다. 바로 이러한 작은 것들, 우리가 에스트로겐을 만드는 방법, 에스트로겐이 풍부한 여성으로 살아가는 방법은 너무너무나 많이 있고 또 쉬운 방법들도 많이 있고 손쉬운 방법들 많이 있습니다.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얼마든지 넘치는 에스트로겐으로 아주 여성답게 아름다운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가 있고, 또 자기 자신도 행복하고 주위도 행복을 줄 수 있는 그런 여성으로 살 수가 있게 되죠. 남성 역시 마찬가지로 남성 호르몬이 왕성히 분비됐을 때 왕성한 의지력, 투지력, 인내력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뇌 호르몬을 활성화시켜 보면 이 사람의 기질, 마음을 알 수가 있게 되죠. 이것을 알고 나면 뇌 호르몬, 내내 호르몬, 신경 전달 물질이라고도 하죠. 기억력, IQ 신화가 무너집니다. 창조가 됩니다.
머리 나쁘다. <laughs> 이것은 내내 호르몬, 신경 전달 물질을 잘 몰라서 하는 얘기고요. 바로 이 내내 호르몬을 활성화시켰을 때, 특히 내내 호르몬 중에서 도파민이 활성화시켰을 때 아주 넘쳐나는 창조력, 아이디어, 이미지 이런 것을 형성해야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지금 현대에서 부를 창조하는 데 너무나 필요한 호르몬들이 바로 도파민 호르몬입니다. 또 TRH가 의욕을 넘치게 합니다. 사람이 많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의욕 넘치는 삶을 살게 되면 스트레스를 다룰 수 있게 되죠. TRH, 갑상선 방출 호르몬입니다. 갑상선 호르몬, 방출 호르몬. 이것이 바로 정답입니다. 쉽고 재미있게 빨리 부자가 되는 정답. 이것은 바로 갑상선 호르몬, 방출 호르몬, TRH가 바로 정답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잘 방출시켜서 우리가 의욕 넘치고 아이디어가 넘치고 또 아주 활기가 넘치고 행동력이 넘치는 이런 삶으로 우리의 부자운을 만들어 갈 것인지를 우리는 결정만 하면 됩니다. 우리 몸이 그렇게 반응을 하고 마음이 그렇게 반응을 하게끔 만드는 겁니다. 바로 체질, 체형이라고 하는 건 호르몬 타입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호르몬을 어떤 식으로 다량 방출시켰을 때 내 체질, 체형이 바로 바뀌어 나가는 것들이죠. 그래서 바로 부자가 될 수 있는 체질로, 부자가 될 수 있는 체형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기질로, 부자 체질로 우리가 이렇게 바꿔나가는 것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만 먹고, 요즘은 모든 정보가 넘쳐나고 있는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본인이 마음만 있고 아이디어만 있으면 정답은 어디서든지 찾을 수가 있게 됩니다. 요즘 뭐 인터넷만 뒤져도 또 여기저기에 몇 군데만 검색을 해봐도 그냥 다 알 수가 있는 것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너무나 모든 것을 한 손에 또 손쉽게 쥘 수 있는 이런 아주 멋진 세계에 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몰랐을 때는 사람들이 너무 스트레스 상황에서 허덕이게 되고 좌절하게 되고 뭐 치솟는 물가, 어려운 경제, 또 힘든 직장 생활 이런 것에 의해서 휩쓸려서 자기 자신을 자아를 잃어버리고 자신의 기질대로 삶을 살지 못하고 자신의 체질대로 활기 있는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에 너무너무 삶이 피폐해지고 불행해지고 그래서 수많은 자살자가 생기고 낙심하고 의욕이 이렇게 떨어지고 이런 삶을 살게 되죠. 우리는 절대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바로 우리는 항시 부자 체질, 부자 기질을 형성하고 유지시켜서 또 향상시켜서 항시 편하게 아주 쉽게 빠르게 모든 것에 부자가 될 수 있는 이런 사람으로 돼야 되겠습니다. 바로 부자가 되는 이런 식생활도 있는 것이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 하나하나 공부해 감으로 인해서 우리는 멋진 부자운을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하고 또 다음 편 영상 기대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